안녕하세요. 청주 동남지구 공인중개사 조시영입니다. 얼마전 내수읍 비상리 작약꽃을 심어놓은 토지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같은 소재지인 비상리에 자두나무를 심어놓은 토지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이곳은 삼 미터 도로에 접한 토지로서 가운데 구거를 사이에 두고 두 필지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두 농사를 짓기 위해 오래전부터 전기시설이 들어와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. 지하수 역시 파나온 상태가 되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삼백구십이 평과 칠백사 평 두 필지로 각각 매매도 가능하고 전체 면적 천구십육 점 구 평 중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하다고 하십니다. 쉼터로 사용 중인 컨테이너는, 어, 매매가 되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시겠다고 하니 요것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상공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자두나무 심어놓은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. 이 나무도 토지 매매 가격에 포함되어서 매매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. 또한 이 토지는 전원주택지로도 가능하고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이기에 폭넓게 타 용도로 활용 가능성이 높은 토지이니 적극적으로 관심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 청주 동남지구 공인중개사 대표 조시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